보면 치가 가정경제의 근본입니다. 이게 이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아들에게 이제 남겨주는 게 나는 글자만 두 개 남겨주겠다. 유산이다. 근 부지런하고 검소하라. 이 재산이다. 아무리 많이 근검은 부유해질 수 있다. 아주 구구절절입니다. 그 다음에 검소한 사람은 남에게 베풀 수 있는. 앞서 봤죠? 짜장면 그 할아버지, 뭐요? 짜장면을 하고 이코노미석만 하고 그 8천억을 하고 그 김병호 씨 부부 보세요. 이쑤시개를 쪼개서 해가지고 350억입니까? 70억입니까? 하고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그 교재에 있겠지만 참부자 뭐 5천원짜리 이상 새끼 <laughs> 못하게 하는데 2억을 하고 다 그래요. 뒤에 이제 권영호 회장 뭐 전부 그렇습니다. 사치하는 사람은 남에게 인색하고 베풀지 못합니다. 자기가 사치해야 되니까. 사치는 여러분 정도전 어떤 사람이니까 사치는 패망의 길이다. 벤자민 프랭클린 부귀와 검약과 자강 굴기는 스스로 강해지 우뚝 일어서다 그런 뜻이에요. 굴기라는. 자, 건강을 유지하고 근검는 부지런하기 때문에 일하고 부귀와 명예의 길이다. 100달러. 뭐야, Great spenders are bad lenders네요. 많이 쓴 사람, 빌리는 사람, 벤자민. Bad lenders. 빌리는 거, spenders. 가만있어. Lend는 빌려주다. Bad lenders. Spenders, bad lenders. Borrowers 빌리는 거, lenders 빌려주는 사람. Bad lenders? 좀 이상하네. Great spenders, bad lenders. 좀 생각해 봐야 되겠네. 바빠가지고. 자, 요 앤드류 카네기도 아주 대단한 부자였는데 아주 그 전략하고, 전략은 야만인과 품성까지 길러주는. 다 이렇게 해서 이제 카네기 그 집이에요.
아주 가난했습니다. 공부도 하지 않았고 자립 기반입니다. 그러니까 낭비는 에너지, 인격, 자존심에 대한 낭비입니다. 돈의 낭비가 아니고 이 방탕과 사치, 삶의 질서가 있는 상태. 필요한 것에 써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에 안 쓰는 것이 이제 뭡니까? 구두쇠보다 수전노라고 표현인데, 돈이 있지만 철저히 꼭 필요한데 쓸 곳에 쓰고 쓸데없는 곳에 돈을 안 쓰는 거죠. 제대로 쓰라는 것이다. 존엄을 지켜주고 낭비는 비천. 뒤에 이제 그 존엄, 나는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 자살한다고 하는데 뒤에 나와요. 그리스의 그 약사 얘기가 아니에요. 성공 제1보입니다. 용기와 힘이 되고 그 검약의 미덕은 말한 행복의 희망, 자유, 부자와 빈자 모두의 친구. 부자도 검약이에요. 빈자도. 온갖 방법으로 돈뿐만 아니고 모든 생활에 국가 뭐 저기에도 이 생활에 이 검약이 자신감, 보험이 됩니다. 검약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극기 마음의 빛이.